돈 걸린 대회예요. 이거 다 이기려고 게임하죠. 뭐, 뭐 배토 전에 알려주는 건데 뭐 이게 그리고 한 달 동안 준비해가지고 비오쓰리 한번 딱 하는 것도 아니고 그날 그날에 계속해서 경기하는 거니까. 자, 일단 경기 시작합니다. infi 선수와 영삼이 선수의 휴나전이죠. 먼저 보시는 진영 테레나스 열 시 진영의 휴먼 티에이치 영영영.
아, 중립 빌드.
이거 infi가 Warden 쓸 것 같으니까 그냥 대놓고 타워러시 뛰려는 것 같은데요.
아, infi 선수 안전하게 앞마당 잡지 않고 연구소부터 잡네요.
그리고 반대쪽 파란색 나이트엘프 infi 왕슈엔 선수의 진영이죠. 또 infi 선수의 또 나이트엘프가 나휴전이 또 명품이거든요. 진짜 배울 점이 많은 나이트엘프여서 저나 이제 상구 선수도 보면서 좀 배울 점이 있을 거예요. 영삼이 선수도 그렇고 또 이제 자기 종족 잡는 게 또 본인만의 그 노하우가 있거든요.
그만큼 이해도도 높고
네.
아마 영삼이 선수가 팬더 부릉이 하지 않을까 싶어요.
팬더 부릉이요?
예, 그지 않을까요? 일단
팬더를 쓸 수도 있고 그냥 팅커 뽑고 그냥 뛸 수도 있고요.
약간 뛰기에는 러시 가기 워든
저 역시 워든이죠.
역시 어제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
상구 선수 왜 대회 안 나오나요?
저요?
못해서요.
저 원래 공, 그런 것도 있고 공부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또 공부가 하기 싫어져가지고 대회 이제 나오려고 해요.
못해서요. 음, 좀만 하면 잘할 수 있어요. 저만큼 하잖아요?
아예 어제 보니까 너무 잘하더라고요. 어, 그
제가 저 님보단 잘해야죠.
<laughs> 그렇답니다. 여기 사냥?
자, 야, 라실 사냥까지 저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깔끔하게 합니다.
이 정도면 한 백 점 중에 팔십 점 드립니다.
그렇게 말해줘요? 하나 못했는데
원래는 딱
육십육 점 주겠습니다.
<laughs> 딱 때리고 이제
하나 실패했으니까. 약간 뒤로 끌어가지고 이게 딱 뭉쳐줘야 되거든요.
세 개 다 맞게.
예. 자, 과연 타워러시를 할 것인지, 과연 선팬더가 나올 것인지.
아, 팅코. 어, 팅코?
팅커도 멀티 먹고 운영이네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무방운영.
와, 아까 너도, 너도 운영했으니까 나도 운영한다.
예. 친구야, 너도 한번 당해봐.
너도 한번 당해봐.
예, 너가 오크로 한 거 나 휴먼으로 보여줄게. 그거거든요.
나 이랬으니까 한번 당해봐.
한번 당해봐.
와, 정말 게임 재밌게 하네요.
자, 근데 못 봤거든요, 영웅 아직.
아, 근데 infi 선수가 두 번째 월을 빨리, 아, 헌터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네, 헌터솔. 아마 마킹을 좀 생각한 거겠죠? 오늘 그냥 우방으로 가자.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우, 진짜 우방 타워 미친듯이 받고 한번 가자. 이것이 프로게이밍.
아, 정말 프로네.
아. 또 infi 영삼이가 또 같이 찍은 사진 예전에 유행했던 거 아시죠?
그 같이 찍, 같이 어깨 동무한 거.
리플레이즈넷에서. 네, 한국 아마 에버랜드로 추정되는 곳에서 둘이 하트 모양 그렸던 그 명사진 있거든요. 굉장히
우리가 바로 프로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네, 진짜 프로 같은 사진이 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잘 찾아서 보시면은 나올 수도 있어요. 나올 수도.
팅커 하면은 보통 투어 하시나요? 아니면 원호로 홀업하나요?
아, 저는 근데 무조건 뭐가 나오던 투어를 안 좋아해서.
아,
자, 근데 infi가 영삼이가 지금 타워가 본진에도 지어놓고 여기도 지어야 돼서 타워 타이밍이 약간 늦거든요. 자, targeting 중요하거든요. Targeting
해노비인 것 같죠?
일꾼 위주로 타격, 타격을 해주고 있어요. 제가 최근에 infi 선수가 제가 원래 무조건 일 스킬 펜나 많이 찍었었는데 요즘 안 쓰는 이유가 이게 targeting이 다섯 기가 안 맞고 네 기만 맞아가지고 제가 안 쓰거든요.
이게 일 렙 멀티의 단점이죠. 일꾼만 털면은.
근데 이게 일꾼만 다 터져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. 일 렙 펜나도. 제스보다는 결국은 총 데미지는 더 좋으니까요.
아, 좀 좋은데요, 이거?
그쵸. 이거 뭐 일꾼만 다 잡아가지고 결국 타이밍 완벽하게 늦춰놨고.
아, 이거 치즈는 좀,
아, 설마 이거 이거 취소되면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.
치즈는, 아, 치즈는, 그죠.
애매한, 애매한, 애매한 타이밍. 아, 실패.
아, 멀티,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투어 같은데요?
테크부터, 아, 멀티.
어, 멀티. 아, 근데 이게 또 대단한 점이 원래 이 맵에서는 정석적인 플레이가 뭐냐면, 잘 안 들려요? 자, 좀 이쪽으로 와서. 네, 정석적인 게 뭐냐면 상대 멀티 하는 거와 이제 딱 여기 중앙에 점을 찍고 대칭 구도로 해야 되거든요. 여기면 이제 이쪽에다가 앞마당이면 여기, 휴먼이 이쪽 잡으면 똑같이 이쪽. 좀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좀 안정적이고 좋은데 여기다 홀 짓는다는 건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앞에다 지으면은 이제 멀티 먹으려고 할 때 그때 좀 위험하거든요?
그죠. 자, 이거 targeting이 그죠, warden한테 해줘서 warden이 펜나 최대한 못 돌리게 해줘야 돼요. 근데 한 번은 더 돌리겠죠? 근데 이미 완성돼가지고 영삼이 빼줘야죠.
아,
이미 다섯 개 죽었는데 여기서 또 죽으면은 벌써 일꾼 거의 여덟 기 가까이 죽어가고 있어요. 여덟 기째.
와.
여덟 기, 아홉 기 죽었나요?
견제로만 삼 렙 찍었어요, 견제로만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일꾼 몇 길 잡습니까?
와,
요, infi
infi 따고.
결국은 죽이고 가겠다. 이거 죽이고 가겠다.
아! 튕기는 걸로?
아, 안 닿았어, 안 닿았어.
어?
아, 안 맞아요.
당연히 튕길 줄 알고 탬버린을 안 흔들고 갔는데,
네.
아, 근데 저는 저 멀티 위치가 상당히 불안하거든요. 차라리 그냥 한시 쪽 했으면은 안전할 것 같은데,
그쵸. 이제 여기서부터 나이트엘프가 신경 써야 되는 곳이 너무 많은 게 infi가 앞마당 잡을 수도 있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여기 타워 쪼이게 올 수도 있거든요. 봐야 될 곳이 너무 많아요.
블레싱 뭐 업글도 안 해가지고
저 이거 타이밍도 너무 일찍 지어놔가지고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이거 짓자마자 hall up 했으면 되는데 짓고 완성 직전에 눌러가지고 타이밍도 안 맞죠?
여기 멀티 먹게 힘들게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, 휴먼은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저기 사진 올리신 게 설마 그 사진인가요? infi 영삼이의 그 사진?
응, 아니, 어.
아, 사진이
야, 야,
아, 기가 막힌데. 제가 원한 사진은 아니지만 아, 기가 막힌 사진이었습니다.
너가 최고야.
예, 아, 이거 진짜 사진이,
<laughs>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예, 좋았어요. 자, 영삼이
공삼이 라실
지금 일단 상황이 infi가 너무 좋죠.
해녹을 돌아주네.
이거 완전 늦었어요. 어차피 늦었고 그냥 이거 hide 하면 돼요.
아이템.
Hide.
A town is under siege.
어, 마기로
경험치도 뭐 다 챙긴 것 같고요.
포탈.
야, 포탈 타는 게 좋죠. 팩토리가 또 엄청 세가지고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이거, 아, 라실.
아, 근데 라실 때문에 나이프. 영상이 빨리 포탈 안 타면 다음 펜, 펜, 아, 없어요. 일단 없, 없긴 해요.
근데 운엘 있으니까 하나 아래 먹어줘야죠.
없긴 해요. 먹고 돌려야죠. 휙. 아, 딴 게 먹었어요. 딴 게.
근데 아직까진 몰라요. 이게 운영이 딱 시작되는 시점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, 이게.
그쵸. 그때부터 이제 머리 지진 나면서 어떻게 게임이 플레이가 될지 그걸 좀 봐야 되는데, 아, 이거 터졌고요.
이게 게임이 끝나기 전까지 피해를 못 주면은 정말 팅코로 운영 정말 머리 지진나게 하기 때문에
준비해놨던 제플린도 샀고요.
빨리 윈드부터 주어, 짓는 게 전 좋다고 봐요.
네, 윈드하고 lore 하나씩 찍고 삼 tier 눌러야 돼요. 삼 tier가 빨리 돼야 됩니다. 삼 tier가. 제가 생각할 때 그 팅커한테 protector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냥 tech 빨리 올리고 그냥 금광 있는 쪽마다 곰 한 두 개씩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이게 결국은 infi가 tech가 굉장히 늦은 플레이이기 때문에 게임이 infi가 좋긴 한데 좀 더 봐야 되거든요.
아, 이거 금강, 어, 금강, 어, 금강 살렸어요.
중앙도 시켜주긴 했고 아직 힐스도 있거든요. 잘못 내리면 한 번에 죽어요. 한 번에.
어우, 팅커.
아, 이거 infi도
뚝배기 어디 가죠? 집 가겠죠?
이거 왜 이렇게 건물이 안 올라가? 돈은 없는데 돈이 너무 없는데요? 이거 삼 tier 누르고 wind 지어야 돼요. 삼 tier.
윈드는 이제 멀티 쪽에 지었죠.
아, 그러네요. 그럼 삼 tier 가야 돼요. lure 두 개보다 삼 tier 우선 가는 게 좋아요. 제가 볼 때는
Warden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워를 계속 살려두고 계속 사냥터로 옮겨놔야 되는데 또 워가 깨져가지고 사냥도 못 돌고 이게 좀 아쉽네요.
또 지금 헌트가 여기 서 있긴 한데 이 헌트가 별로 세지가 않아요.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이 factory 부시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.
딱딱해 그냥.
그쵸. 다, 다 주고 경험치 되면은 팅커 광랩해요. 팅커가 뭐 사 레벨, 오 레벨 다 괜찮아요.
아,
문제가 뭐냐?
와, 역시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네, 문제는 뭐냐면 팅커 육 되는 순간 지옥이거든요. 육이 되면 안 돼요.
빼면은 그건 진짜 탱크 국왕도 이제 이거 하면서 배우겠죠. 아, 운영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.
저, 어우.
필스. 취소는 안 될 것 같네요.
자, 그래도 지금 아, 이거, 이거 딱딱이 너무 세거든요.
이거 그냥 딱딱이.
저 딱딱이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이거 tech 빨리 올려가지고 아, 아직도 이 tier예요.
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
이러면 이 게임 거의 넘어갔어요. 영삼이 운영에.
약간 이런 점에서 부종의 좀 단점이 드러나지 않나.
네, 초반에는 정말 완벽하게 플레이를 보여줬던 infi였는데 중간중간에 조금씩 아쉬운 플레이가 나오면서
이런 경험 면에서는 자기 종족이 짱이거든요.
저, 아, 이거
아, 이거 피해 많이 받아요.
이게 좀 진작에 삼 tier 가주고 보험으로 좀 갔어야 되는데
텔런. 아, 이거 깨지면 자원 차이 너무 심하거든요.
저희 멀티 한, 한 것만 못했어요. 그냥 멀티 짓고 홀업하, 아이고, 멀티 짓고 홀업하지 말고 그냥 홀업 먼저 한 다음에 천천히 멀티해도 이거보단 좀 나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죠.
어! 이거 딱 운영각 시작됐어요. 이거
그러니까 여기에다 멀티하는 게 아니고 이쪽에다 멀티를 던져놨어야 돼요.
infi 선수가 운영한 것처럼 똑같이 이제 당하기 시작했어요. 이제
지금 가까우니까 그냥 제플린 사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것도 편하고요.
Warden 사 레벨 랩도 딸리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 Is under siege.
영삼이가 근데 멀티 안 던지고 있는 건 지금 실수예요. 이거 던져야 돼요 지금. 타워 이미 많이 짓고 있거든요. 저 지어야죠.
근데 이때쯤 저쪽은 눈치채지 않을까요? 휴먼들이 보통 다들 하는 게 저것 때문에 여차하면은 저쪽으로 날리기. 와, 풀모. Warden이니까, Warden 원영웅이니까
네, 뭐 Warden, Warden 뭐 풀머 탱크 뭐 땡 못할 좀 해도 돼요. 사실 지금 뭔들 못하겠습니까?
대포 타겠죠.
그죠? 이거 최대한 그냥 버틸 생각이에요. 너무 세가지고 이득 많이 가져가고 천천히 갑니다.
와, 딱딱이 씨.
이거 정찰되는 타이밍이 지지 타이밍이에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사냥할 돌 때 많아가지고 팅커 오랩은 이제 따놓은 당상이고.
나무가 너무 그쵸.
아, 이거 보면은 아, 사냥당한다.
일단 Warden 오 타이밍을 못 잡은 것도 너무 컸어요. Warden 오가 충분히 먼저 됐는데 그냥 빨리 오를 찍고 그냥 일꾼 터는 식의 운영을 좀 해줬어도 괜찮았거든요.
대포로 가는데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 A town is under siege.
아, 저거리를 텔포로 타네요 그냥. 그냥 일꾼 견제하다가 텔포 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데요.
영삼이가 아니 infi가 투어 글스 하니만 못했어요. 아까 피도 별로 없었고 그냥 투어 헌트나 글스 했으면 끝날 게임이었는데
게임이 이건 끝나 버렸죠 이거.
에이, 멀티 던진 것도 좋았는데 일단 이 tier가 너무 늦었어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이고 이거 홀도 깨지고
빠바바바.
지금 무섭지가 않아요. 드라이어드나 탈론이나 무섭지가 않아요. 이거 죽으면 또 팅커 오죠.
A town is under siege.
쓸모 공 이어.
어쩔 수 없이 그냥 타워 철거 들어왔거든요.
아, 이거 뚫어도 한시 쪽에 멀티 있으니까.
그렇죠. infi가 지금 선택한 건 이게 최선이긴 해요. 그냥 나 멀티 응 줄게. 너도 내놔. 같이 one base 싸움하면 나이트 엘프가 꿀리지 않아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근데 one base가 아니거든요.
아, 지금 가네요. 지금 정찰 가요.
아 이게 지지치러 가는 거거든요 사실.
가는데 저쪽에 아, 지지 안 쳐요.
아 아직 안 치나요?
Warden 영, 원영 오면 진짜 답이 없는데.
저 지금 팬더가 오여도 아 지지.
아, 지지.
슈레나스.
네, 이렇게 돼서 일단은 영삼이가 한 경기 먼저 가져가네요. 팩토리가 안 깨진다는 전제하에 그 엔지니어링 찍는 게 더 효율 좋긴 해요. 삼 레벨 때나 오 레벨 때 팩삼보다는 엔지 삼이 더 좋긴 하거든요. 좋긴 한데
대부분 근데 엔지니어 찍지 않나요?
팩토리 찍죠? 네, 팩토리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몸빵용이기 때문에.
진짜요? 그럼
그러니까 테러 할 때는 저는 그러니까 원영웅 갖고 운영을 하겠다 할 때는 엔지가 좋고, 그러니까 우방 운영할 거다, 팅커 운영을 하겠다 그러면 엔지가 좋고, 오크전에는 팩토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
왜냐면 다들 팩토리 치니까 shockwave 한 대라도 더 맞아줘야죠.
엔지니어를 찍고 팩토리를 안쪽에다 하고 팩토리를 못 찍게 이제 바리게이트. 어차피 팩토리는 깨지니까
못 치게 해도 결국 와서 그것도 부시잖아요.
못 치게 하면 이제 치려다 뚜까 맞는 거죠.
제가 옛날에 그 마인드였거든요.
그만 됐어요?
엔지니어링을 찍어서 딱딱이가 최대한 빨리 나오게 해서 애초에 붙기 전에 차단해야 되겠다, 안쪽에다 잘하면. 제가 그걸 이천십사 년인가 오 년에 고민을 했어요. 저하고 지금 한 삼 년 정도 실력 차이가 나는 것 같으니까 그 정도면 괜찮아요. 왜냐면 제가 십오 년도에 더블유씨에이 삼 등 했거든요. 어, 그 정, 그 정도 실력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.
오, 그,
자, 두 번째 경기 맵은 아마조니아. 아직 저도 정답이 잘 뭔지 모르겠어요.
이 맵은 보통 둘 다 괜찮지 않나요? 다들 휴먼이 좋다고 하는데 아마조니아 별로 싫진 않거든요.
네, 저도 싫진 않아요. 자, 영삼이 대 infi의 두 번째 경기. 먼저 보시는 건 infi의 노란색 나이트엘프 한 시 진영이고요. 반대쪽에 일곱 시 빨간색 휴먼 티에이치 영영영 선수의 진영이죠. 색깔을 좀 바꿔주고 영삼이가 이겼죠. 영삼이가 일, 그리고 색깔이 노란색.
노란색.
아, 그때 너무 그 이천십오 더블유씨에는 아까운 게, 아니 왜 그날 야우스가 미쳐가지고 플라이를 승자조에서 이겨가지고 플라이가 패자조에 왔으면, 아, 그럼 제가 야우스하고 했었거든요. 야우스하고 하면은 제가 해보지 않아서 이긴다고 장담할 순 없지만, 아, 야오스 이겼으면 상금이 그때 두 배였는데.
상대적으로 더 낫거든요.
제가 그때 infi 유미코 영삼 이겼잖아요. 그 세 명 한 다음에 야오스까지 했으면은 거기 나왔던 사 휴먼을 그냥 당일치기로 그냥 멸망을 시킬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요.
그 시절이 그 시절인가? 오나전 답이 없던 시절?
답이 없던 건 아니고 모르겠어요.
그때 한때 오나전 이기기 힘들다 막 그러지 않았었나?
아, 그때 좀 힘들긴 했는데 저기도 그때 좀 했었는데 그때 플라이 아예 못 이기던 시절이긴 했어요.
라실 못 걸게. 맵 바뀌어서 그거 하나 좋더라고요.
어떤 거요?
라실 못 걸게 해도 라실 거는 거.
아, 얘네 mana가 더 많아졌나요?
예, 풀, 풀마나.
아, 무조건?
예. 그래서 예, 무조건 풀마나 해가지고 저렇게 해도 위습을 걸어놓으면 또 라실을 걸러 와요.
아, 무조건 풀 mana요? 아, 어, 꿀팁이네요. 몰랐거든요. 아,
데몬 일 렙 멀티를 달리는데 이거 봤으면 달려야죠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근데 이미 보고 있어요.
아, 이거 꼬였는데?
아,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요. 완벽하게 돌아가기 전에만 치면 돼서 얘가 맞는 건 어차피 맞아야 되고 중요한 건 돌을 던지냐 안 던지냐.
아,
돌 던진 거 아니에요? 돌 한 대 맞은 거 같은데?
이거 잘만 하면은, 잘만 하면, 야!
자, 돌 던지는데요? 자, 이거 스틸 되면 아, 끝났다.
경험치의 아이템까지.
아, 경기 이건 끝났어요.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.
와.
경험치는 아니에요. 경험치는 먹고 온 거고, 예, 아이템만 가져갔는데 이 아이템이 데일포거든요.
아, 복공오고.
그냥 맞딜 넣으면 돼요. 아크메이지 초반에 피 빠지면은 휴먼은 이 tier까지 그 체력 채울 방법이 없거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이거는 뭐죠?
<laughs> 그냥 근데 여기 딜은 안 넣는 게 좀 좋다고 보는데 그냥 그일 그일 아, 이거 아,
예, 이거 데몬이 이거, 이거 있다고. 지금 이거 얘네한테도 맞고 있거든요. 데몬이 지금 얘네한테 맞으면 안 돼요.
이거 좀,
infi가 너무 상황이 좋아가지고 기분 냈어요.
아, 이러면은
이건 몰라요. 얘 괜히 너무 쓰잘데기 없이 데일포 빠져가지고.
딱 방금 타이밍에 용병 두 개 빼가지고 그이랑 같이 가면 더 셌거든요.
그쵸. 양쪽에서 용병 그냥 다 빼놓고 홀업도 하지 말고 용병으로 그냥 모든 힘을 갖다 박아버렸으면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그냥 그 일이 좀
그건 완전 게임이 그냥 거기서 끝나버렸는데.
이게 이몰의 단점이 좀 있거든요. 이게 나중 갈수록.
아, 제가 이제 infi 선수가 나이트엘프 한 경기를 제가 경기 결과로만 확인했을 때는 infi 선수가 영삼이 다 이겼거든요. 그래서 오늘 좀 많이 기대를 해가지고 오늘 좀 많은 걸 좀 배워가야 되겠다 했는데 아직까지는 배울 게 없, 없네요.
아, 저거 이렙, 저는 이렙 찍고 가는 게, 아, 여기 있네.
아, 이거 가, 먹으면 되죠. 먹으면 되죠. 경험, 경험치는 사방에 널려 있거든요.
먹으면 되네. 알뜰하게 또, 또 한 번만.
근데 이거 막기도 쉽지가 않아요.
헌터스 홀 올리고 있나요, 나일?
안 올렸죠. 올릴 타이밍이 안 나오죠.
그, 아, 올렸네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올리곤 있네요. 아, 이 tier 타이밍에. 예, 올릴 거 올리, 올려야죠. 자, 디스, 디토, 뭐야, dispel 다 했고요. 이걸 잡아줘야 되거든요. 이거 결국 못 잡으면 어블리시 mana 낭비한 거예요.
아, 그냥
근데 아직 infi가 좋긴 한 게 뭐냐면 그게 있어요. tech가 엄청 빠르다는 거. 세컨 타이밍.
포탈 나일, 나일 타겠죠?
이거 상황 나쁜 거 아니에요. 지금 아직 홀 완성 안 됐는데, 아니 멀티가 완성 안 됐는데 나이트엘프는 이 tier가 됐고, 문엘 다 마신 다음에 박으면 돼요.
아우, 팬더. 저였,
아, 근데 demon 많아. 아, demon 이거 아까 데일포가 너무 아쉬운데.
저였으면 나가를 뽑지 않을까 싶은데.
자, 이거 infi가 뭘 해도 상황이 굉장히 좋은. 제가 아까 데일포 빠져가지고 infi가 좀 별로라고 했는데 아니네요. infi가 상황이 굉장히 좋아요.
A town is under siege.
굉장히 좋다고요? 저는 그렇게 안 보는데.
그래요?
예.
아, 왜죠?
이제 나엘이 섀도우를 사고 이제 섀도우로 야금야금 막으면서 타이밍 러시 각이 보이거든요.
나이트 엘프가 섀도우를 막는다고요?
아예 휴먼이 섀도우를 사가지고
휴먼의 문제점이 지금 뭐냐면 나무가 너무 없어요.
딱 이제 곧 되죠, 백. 좀만 버티면.
그래가지고 섀도우까지 사고 홀업 하려면 홀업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는데, 나이트 엘프가 여기서 그냥 투로에서 드라이어드만 쭉 주구장창 뽑으면은 맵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러면은 이제 leveling이 너무 안 돼가지고 휴먼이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여기서 나이트 엘프면 무조건 이길 것 같아요. 절대 질래야 질 각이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질 것 같아요? 나이트 엘프가?
저는 그렇게 보여요. 왠지
그렇죠. 그러니까 여기서 상구 선수가 잡으면 지고 제가 잡으면 이기는 거예요.
<laughs>
그게 너와 나의 차이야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어떻게 여기서 질 수가 있어, 나이트 엘프가. 지면은 인피여서 진 거예요. 저였으면 안 져요. 이거보다 완벽한 해설 있습니까? 제가 생각할 때 질 수가 없어. 어, 워막타? 아닌가?
오막타.
잘 모르겠네요.
휴먼 섀도우 산 거, 산 거겠죠?
음, 이제 샀네요. 그거 봐요. 아직도 지금 인구수가 사십인데 그 홀업을 못한단 말이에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나이트 엘프는 지금 뭐 고물 가는 선택을 하는데,
그래도 돈이 많으니까 제플린으로 이제 하면서,
아! 이런 플레이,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. 아,
아, 보존이 코앞에 있었는데 이거는 정말 제플린 사서 휘둘리는 각이다.
아, 이거는 그냥 땡드라이어드 해도 이기는 그냥 꽁승감사였거든요. 그냥 문엘만 짓고 드라이어드 주구장창 뽑으면서 그냥 드라이어드만 가지고 압박해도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. 음.
음,
자, 근데 이거 지금 영삼이가 왔는데, 그죠? 데몬이 죽어가지고 삼도 준 거죠. 원래 삼 각도 안 나왔거든요. 사냥 코스도 없어요. 잡으려면 여기 잡아야 되는데 위치가 걸려가지고 지금 아예 주도권이 나이트 엘프한테 있었는데 확 넘어갔어요.
이 자체가 이제 휴먼한테 좋은 거죠.
그래서 이제는 휴먼이 휘두르는 각이 나왔는데 이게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
이제 또 영삼이 infi 순맨 정말 잘 살리거든요, 딸피로.
다 살려놨어요. 근데 어블리시가 아직 안 돼가지고,
어볼리시, 어우, 엠신고.
아, 이거 당하면 안 되죠.
아, 저거 무조건 막을 것 같은데요. 막죠, 아래.
그죠, 무조건 막히죠.
디펜드 안 뚫리죠.
자기도 다음 타겟, 다음 오거든요. 릴레이.
약간 힘들게 올라왔는데 좀. 아.
야, 이거 스브 차이 때문에 그래. 이거, 이거 치면, 치면 어차피 안 돼요. 그냥 얘네, 얘네 피어싱 다 도망가고 데몬 헌터가 혼자 다 죽여야 됩니다.
쓰리 싸대기.
자, 이것도 지금, 어, 어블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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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뿅. 아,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건 영삼이가 잘한 게 아니고 인피한테 실망이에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야, 이걸 진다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, 진짜. 말도 안 되는 게임이에요.
말도 안 되는 게임이라고요?
네, 상구 선수하고 infi 선수 나이트엘프 실력이 비슷한 것 같네요, 보니까. 이걸 어떻게 질 수가 있어요, 이 게임을.
나엘이 좋긴 하지만 이제.
아, 이게 나이트엘프가 구려서 진 게 아니고 인피가 못해서 졌다니까요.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었다니까, 이거는. 그냥 삼 tier를 안 가고 드라이어드만 주구장창 뽑았어도 데몬 팬더 힘을 막을 수가 없는 게임이었는데, 와, 진짜.